시속 200km로 선로 위를 질주하는 기차를 멈춰 세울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제 아무리 담장을 두껍게 쌓아 막아놓는다 하더라도 기차는 가볍게 그것을 뚫고 맹렬하게 질주할 것이다. 왜냐하면 폭주하는 기차는 추진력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기관차의 동력은 수천 마력에 달하고 열차 전체를 끌고 갈 만큼 강력하다. 따라서 지금 당장 좋은 추진력을 장착하라. 그리고 거침없이 작동시켜라. 좋은 추진력이 언제나 작동 중인 삶을 만들면 어떤 방해물도 당신을 가로막지 못한다. 장애물을 치울 수는 없지만 장애물의 의도는 무력화시킬 수 있다. 당신의 목표는 장애물의 제거가 아니다. 장애물에 구애받지 않는 삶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추진력이 높지 않은 사람들의 특징은 이렇다. 시험 삼아 해보지 뭐. 경험 쌓는다 생각하자. 시험 삼아 경험을 쌓기 위해 해보는 것은 모두 아마추어적인 발상이다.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해도 이해해달라고 부탁하는 자기 변명에 불과하다. 어떤 일을 하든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전력을 다하는 것이다. 자동차가 어디로 굴러갈지는 일단 바퀴를 굴려놓은 다음 그 방향을 살피면서 결정해도 늦지 않다. 결과는 살아 움직이는 생물이라 언제든 변하기 때문에 개별적 결과에 초점 맞출 이유가 없다. 결과는 아무도 모른다. 일의 시작점에서 예측한 결과치는 의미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결과가 아니라 추진력에 집중하라. 추진력을 확보해 놓으면 평범한 사람들에게는 보이지 않는 방법과 길이 나타난다. 같은 일을 하더라도 추진력이 높은 사람은 추진력이 낮은 사람보다 훨씬 더 드라마틱한 결과를 끌어낸다. 반갑습니다. 도끼형님입니다. 폭주기관차는 갑자기 멈추는 것보다 계속 달리는 게 훨씬 쉬울 겁니다. 저자는 성공하고 싶다면 스스로를 반드시 폭주기관차와 같은 상대로 만들어야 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중도 포기하는 것보다 목표를 향해 계속 달려가는 게 차라리 더 쉽게 느껴지는 상태가 된다면 원하는 게 무엇이 되었던 간에 시간이 얼마나 걸리더라도 반드시 달성하게 될 거라고 말이죠. 나에게 추진력이라는 엄청난 힘을 장착할 수 있기만 한다면 성공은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니게 될 겁니다. 구체적인 실천 팁 들어보시죠. 포기라는 선택지가 존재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무척 쉬워진다. 마라톤 풀코스를 생각해보라. 출발 후 첫 5에서 10km 구간에서 가장 많은 낙오자가 발생한다. 하지만 30km쯤 되는 구간에서 낙오하는 사람은 매우 드물다. 포기라는 선택지를 인생에서 지웠다는 것은 인생이라는 마라톤에서 30km 구간을 달리고 있다는 뜻이다. 이는 무슨 말일까? 포기의 유혹을 이겨낸 것만으로도 우리는 골인 지점 가까이에 있다는 뜻이다. 정상의 턱밑까지 와 있다는 의미다. 30km쯤 지나면 치명적인 부상이 아닌 이상 우리의 멘탈은 포기의 유혹 따위에는 털끝만큼도 반응하지 않는다. 기어서라도 결승선을 통과하겠다는 강렬한 정신이 불꽃처럼 튀어오른다. 마지막 한 호흡을 짜내며 기어이 목표에 이른다. 하지만 마라톤 첫 구간에서 포기한 사람들이 다시 풀코스에 도전할 확률은 매우 낮다. 처음부터 너무 높은 목표를 설정했다고 핑계를 대며 진전된 행동을 하지 않을 것이다. 단지 생각에 생각을 거듭하며 고민 위에 고민을 쌓고 인상을 잔뜩 찌푸리며 그래, 나랑 마라톤은 맞지 않다. 수영이 나을 것 같다 하며 머릿속으로 멋진 수영복을 입고 푸른 물살을 가르는 상상에 젖는다. 이 사이클은 반복된다. 수영에서 스키로, 스키에서 등산으로 도전 종목은 계속 바뀌지만 하나의 포기 사이클이 동일하게 반복된다. 우리가 강력한 멘탈을 갖고 피나게 노력하여 얻어야 할 것은 성공이 아니다. 성공을 가능하게 만드는 좋은 사이클이다. 이 좋은 사이클을 만드는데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것이 포기를 모르는 멘탈이다. 우리는 성공하거나 실패하지 않는다. 멘탈이 강력해지거나 붕괴될 뿐이다. 성공과 실패는 멘탈이 만들어내는 현상일 뿐이다. 포기를 머릿속에서 완전하게 지워내는 순간 삶은 도약한다. 목표의 턱밑까지 단숨에 도달한다. 언제나 턱밑까지만 가면 된다. 그러면 상상도 못했던 힘이 우리 안에서 솟아오를 것이다. 성공에 초점 맞출 게 아니라 성공 따위 다 잊어버리고 멘탈 관리 하나만 제대로 한다면 저절로 성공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약아 빠진 멘탈을 장착한 상태라면 무엇을 하더라도 절대 목표를 달성하지 못할 것이고, 반대로 성공을 불러오는 제대로 된 마인드만 갖고 있다면 시간이 얼마나 걸리더라도 반드시 결승선에 도달하게 될 것이라는 뜻이죠. 대다수의 사람들이 목표만 쳐다보느라 스스로를 철저하게 점검하지 않은 채 비효율적으로 레이스에 임하고 있습니다. 정작 중요한 건 따로 있는데 말이죠. 살다 보면 벽에 부딪혔다는 느낌이 들 때가 있다. 뭔가에 단단하게 가로막혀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있다는 두려움이 엄습해온다. 하지만 벽에 부딪혔다는 것은 실패하고 있다는 뜻이 아니다. 성공하려면 반드시 통과해야 하는 중요한 고비를 맞고 있다는 의미다. 우리는 벽에 부딪힐 때마다 가장 먼저 고맙다라고 말해야 한다. 성공의 기회가 주어지고 있기 때문이다. 매일 뒷산만 오르는 자는 히말라야에 오를 수 있을 만큼 성장하지 못한다. 히말라야 등정이 꿈인 사람들은 수천 시간 동안 암벽 오르는 연습을 해야 한다. 수천 시간의 암벽 타기 연습이 없으면 히말라야는 글자 그대로 그림의 떡일 뿐이다. 혹자는 이렇게 반문한다. 그거야 그 사람들이 산에 가는 걸 너무 좋아하니까 그렇게 혹독한 연습을 기꺼이 하는 것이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다음의 사실은 놓쳤다. 산을 좋아하는 사람 모두가 히말라야 등정을 목표로 하지는 않는다는 사실 말이다. 산에 오르는 것을 좋아하다 보니 계속 더 높은 산을 찾게 되었고, 그러다가 마침내 세계의 지붕에 올라가 보겠노라고 자신의 열정을 점점 확장시켜 나간 사람들이 있다. 반면 산을 좋아하지만 그저 뒷산을 오르는 것에 만족하는 사람들도 존재한다. 전자의 삶도 후자의 삶도 모두 의미 있다. 전자는 성공하는 사람들의 전형적인 패턴이다. 어느 순간 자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고 이를 최고 수준까지 끌어올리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다. 후자는 평범한 사람들의 전형적인 패턴이다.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 내에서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살아간다. 그런데 또 한 부류의 사람들이 있다. 그들은 후자의 삶을 살면서 전자의 삶을 동경한다. 벽을 오르지 않고 쳐다만 보는 사람에게 벽은 두려움과 압박, 분노, 짜증의 대상일 뿐이다. 당신도 이런 삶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벽을 오르는 사람은 히말라야 정상에 서게 될 것이다. 벽 안에 있는 것이 안락한 사람은 벽에 의지해 지금껏 살아온 대로 앞으로 살아갈 것이다. 벽을 향해 불평불만을 쏟아내는 사람은 평생 불만 속에서 살아갈 것이다. 당신은 어떤 삶을 선택하겠는가? 히말라야 갈 필요 없습니다. 뒷동산 오르락내리락 하며 사는 삶도 좋은 삶이죠. 그런데 뒷동산 다니면서 히말라야 올라가는 사람 부러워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내가 뒷동산에서 사는 삶이 만족스러우면 그렇게 행복하게 살면 되고, 히말라야를 꼭 올라가야겠다 싶으면 간절하게 목숨 걸고 지금의 나에게 필요한 액션들을 기꺼이 해내면 되는 것이죠. 이도 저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불평 불만만 늘어놓는 사람이 가장 최악입니다. 이런 부류의 사람들이 원하는 걸 절대 얻지 못할 거라는 것은 너무나도 명확한 사실이죠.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이 무엇일까? 이기는 것이다. 아니, 좀 더 정확히 표현하자면 예상대로 착착 진행되고 맞아떨어져 쉽게 이기는 것이다. 세상에 이보다 더 어려운 일이 있을까? 질문 하나 해보자. 당신은 언제 포기를 고민하는가? 처음에 품었던 기대치와 다른 상황에 놓일 때일 것이다. 그래서 몹시 실망스러울 때 포기를 고민할 것이다. 그 순간들은 모든 일이 더 빨리, 더 쉽게, 더 멋지게 진행되지 않았을 때일 것이다. 곰곰이 생각해보면 지금껏 당신이 포기해온 모든 것들은 모두 이와 똑같은 패턴을 갖고 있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대부분 중도에 포기하고 주저앉는다. 버티기가 포기하기보다 어렵기 때문이다. 하지만 버티기는 예상대로 진행되고 맞아떨어져 손쉽게 이기는 것보다는 훨씬 쉽다. 쉽고 빠르게 이긴 사람보다 버티면서 기회를 얻어 이긴 사람이 세상에 몇만 배는 더 많다. 성공한 사람들을 보라. 그들은 대부분 길고 긴 무명의 시간을 버텨낸 사람이다. 마침내 승리의 인터뷰나 수상 소감을 전하는 사람들의 80% 이상은 파란만장한 시간을 버텨낸 감격의 눈물을 흘린다. 나는 지금 당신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알지 못한다. 어쩌면 당신은 포기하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이 책을 집어들었을 수도 있다. 진심을 다해 당부한다. 버텨라. 버티는데 성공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승리다. 포기하고 무대 뒤로 사라지면 다시는 무대에 설 기회를 얻을 수 없다. 이기려고 애쓰지 마라. 버티는데 집중하라. 버티면 힘이 붙는다. 힘이 붙으면 이긴다. 여기서 포기할 것인가를 대신에 여기서 어떻게 더 버틸 것인가를 생각하라. 그것이 현명한 사람의 선택이다. 포기를 고민하는 것은 당신에게 상처를 주고 버티기를 궁리하는 것은 당신에게 답을 준다. 인생 살아오면서 한 방에 내 기대처럼 모든 게 술술 잘 풀린 적이 몇 번이나 됩니까? 거의 없을 겁니다. 그런 일은 정상이 아니라 오히려 비정상적인 상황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런 상황을 정상적인 상황이라고 착각하고 매번 잘못된 기대로 스스로를 힘들게 만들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 모든 일이 내 마음처럼 내 생각처럼 될 리가 절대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어떤 결과물이 나오더라도 그리고 얼마나 걸리더라도 목표 지점에 도착하기 전까지 죽을 힘을 다해 버티기로 마음먹는 순간 상위 1%로 즉시 올라서게 될 겁니다. 중간에 제풀에 지쳐 나가 떨어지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기 때문에 버티기로 마음먹는 것 자체가 엄청난 결과를 가져오는 것이죠. 책이 아주 쉽고 명확합니다. 하나의 주제당 짧게는 2, 3페이지 정도로 간략하게 구성되어 내용의 핵심만 담겨있고 다양한 조언들이 많이 나와 여러 분야에 공감되는 멘탈 관리법을 익힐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멘탈 관리를 하고 싶은데 너무 어렵고 복잡한 책은 피하고 싶은 분들께 아주 제격인 보도 셰퍼의 멘탈의 연금술이었습니다.